자, 지금 조금 지쳐가고 있습니다. 재업로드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한 것 같아요. 집은 지금 엉망이고. 예, 일단 지금 저는 발랄한 느낌을 조금 주는 그런 야시시한 비키니를 그리고 싶었어요. 실키한 느낌을 이렇게 휘감은 거, 그런 거 막 인땡땡에 보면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실키한 느낌을 이렇게 가려주는 거, 실키한 느낌으로 가려주는 거, 그런 거 소품을 조금 이용해서 그림을 그렸고요. 신비한 느낌을 조금 주고 싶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정말 롱다리 미녀들 너무 부럽고 정말, 예, 제가 해보고 싶어도 100번 죽어서 100번 다시 태어나도 절대 못 나오는 <laughs> 그런 몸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라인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를 이제 메시지에 보면 남자인 줄 알고 아니면은 좀 이제 이상한 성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줄 알고 이제 댓글들을 다시는데 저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고요. 만화 그리는 걸 좋아했던, 그리고 좀 낙서하는 걸 좋아하는 뭐 그런 사람이고, 또 원래 이렇게 여자 캐릭터를 그리는 걸 좋아해요. 예. 남자 캐릭터 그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잘 그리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이렇게 본 것들, 인터넷에서 이렇게 쉽게 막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비키니들 말고 이제 라인이나 소품 같은 거는 거의 이렇게 인땡땡 같은 데에서 활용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봐주셔서.